안녕하세요. 네. 자, 이제 오늘 사 일째 내 몸을 살리는 아로마테라피 시작했습니다. 아, 지금 오늘, 오늘 안 사실. 네. 자, 아이고. 자, 인스타 라방, 네, 눌렀어요. <laughs> 인스타 라방 눌렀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인스타 아로마 대알점 김, 그리고 유튜브 내 몸을 살리는 아로마테라피, 네, 라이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음, 유튜브와 지금 라이브 그 아로마 라이 아로 그, 음, 말이 꼬였어요. 인스타 라이브를 시작을 동시에 시작을 하는데 유튜브 막 처음에 이제 막 이렇게 처음에 유튜브 그 연결할 때 딱 클릭하고 나서 그 다음이 나가는 줄 알았는데 화면이 나가는 줄 알았는데 클릭하기 전부터 이게 그대로 녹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제가 손짓 발짓 한 거 다 녹화되고 있는 거. 네. 자, 지금 어, 와, 잠깐만요. 어, 이제는 그 화면 공유 한번 하고 시작할게요. 네. 화면을 아직 누르지 않았네요. 화면 공유를 하고 오늘 벌써 사 일째인데도 아직도 <laughs> 아직도 버벅대고, 네, 아직도 이릅니다. 인간에게 습관이라는 건 참 무서운 것 같아요. 아, 우리 박세인 대표님, 네, 브랜딩 마스터님 들어오셨어요. 오늘 좀 늦었어요. 오늘 어제 미리 준비 안 하고 농땡이 치다가 <laughs> 오늘 늦었어요. 네, 늦어가지고 부랴부랴 막, 예, 늦어가지고. 역시, 네, 반가워요. 음, 역시 이렇게 미리미리 준비 안 하면 이렇게 화를 입어요. <laughs> 여덟 시에 한다고 했는데, 예, 여덟 시 삼십사 분이네요. 예, 켜기 시작했네요. 자, 오늘은, 음, 내 몸을 살리는 아로마테라피, 아로마대열정 김 계정에서 할 이야기가 아로마테라피 중에서 여러분들 가장 많이 이제 접하는 방법 중에 하나, 호흡하는 호흡법, 이제 일명 흡입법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습호, 찜질하는 법에 대해서 잠깐 같이 한번 활용하는 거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괜찮죠? 네. 자, 화면, 화면이 또 빨리빨리 넘어갑니다. 자, 내 몸을 살리는 아로마테라피, 어, 이제 그 책 안에 있는 내용이기도 하지만 한번 살펴볼게요. 음, 우리가 사람들이 가장 많이 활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도 많이 사용해 보셨을 텐데요. 네, 어떻게 아로마 오일을, 에센셜 오일을 가지고 좀 힐링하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도 어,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이제 어, 유튜브, 유튜브 이제 내 몸을 살리는 아로마 테라피 계정을 찾아오시면 어, 네, 뒤에 피피티를 좀 같이 이제 같이 우리 함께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주말이고 하니까 네, 한번 클릭해서 타고 들어오시면은 네, 좀 이렇게 함께 예, 또 피피티 화면으로 소통을 하실 수 있으면 훨씬 더 좋으세요. 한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로마 테라피 중에서 가장 손쉬운 방법이라고 했는데, 네, 어떻게, 어떤 방법이 어, 왜 좋은지를 이제 또 한번 확인해 보면은, 어, 말 그대로 손쉽게 하, 활용하시는 방법 플러스, 음, 호흡을 하면은 호흡을 통해서 아로마는 바로 어떻게 해요? 호흡 신경을, 신경을 타고 이제 호흡을 하게 되면은 향이 몸속으로 흡입되죠. 예, 그래서 바로 혈액, 혈액순환하고 또 연결이 돼요. 그리고 어, 흡, 흡입법 중에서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방법은 네, 건조, 건조 흡입법하고 네, 어, 건조, 건조, 건조 흡입법. 네, 우리가 뭐 물이 없어도 쓸 수 있는 방법하고, 그리고 네, 램프 확산법, 그리고 머그에다가 물을 부어 쓰는 방법, 이 세 가지를 말씀드릴 텐데, 자, 이 아로마 오일이 있다면, 자, 화장지 건조 흡입법은 말 그대로 건조하게 상태에서 물이 들어가지가 않는 거죠. 네, 플러스, 네, 땡님 들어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자, 이렇게 어, 그냥 오일 한 병 그냥 가방 핸드백에 쏙 넣기 쉽잖아요. 네, 이 한 병을 가지고, 자, 이 한 병을 가지고, 네, 음, 차 안이나 뭐 어디나 책상, 책상 위나 뭐 피곤할 때, 어우, 뭐 직장에서 스트레스 받을 때 언제든지, 네, 한 방울을 손바닥에 뚝 떨어뜨려서 이렇게 호흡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제 조금 알레르기라든가 또 향에 대해서 친하지 않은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손바닥 하는 것보다는 화장지 한 방울 똑 떨어뜨려 가지고, 화장지 꾸물꾸물 화장지 있죠. 거기다가 똑 떨어뜨려 가지고 이렇게 호흡하는 방법. 이제 제가 이제 외부 강의 나가면 이 방법 많이 써요. 여러분도 아로마테라피 강사라면 이런 방법 쓰시는 분도 있을 텐데, 그 꽉 티슈 하나 꽉 뽑아가지고, 네, 한 방울을 톡 떨어뜨려 가지고 호흡하고 나서 후 내쉬고 호흡하고 후 내쉬는 방법 제가 많이 활용하거든요. 자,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난 화장지는 버리지 마시고, 네, 어, 옷 주머니라든가 뭐 핸드백 사이 넣어놓으면 하루 종일 그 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어, 기분이 굉장히 행복한 어떤 그런 방법이에요. 저도 오늘 아침에 좀 한번 건조기법 한번 해볼까요? 자, 한 방울 또, 어, 떨어뜨렸어. 이건 화장지 부분은 아니고 손바닥에 이렇게 해서 그냥 하긴 할게요. 너무 센 거 아닌 거는 괜찮아요. 벌써 향이 벌써 올라오고 있어요. 손바닥으로 깼더니 벌써 향이 올라와서 어, 이 아침에 어, 약간의 어떤 그, 그 절차가 필요한 이런 그 라이브 방송이 필요한 어, 해야 될 것들에 대한 스트레스에 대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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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풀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자, 손수건 요즘 좀 많이 안 갖고 다니잖아요. 손수건 한 방울 똑같은 방법을 써서 손수건 한 방울 떨어뜨려서 어, 흡입하는 방법. 지금 건조 흡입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 주무실 때 요즘에 막 열대야 너무 덥고 잠 푹 못 주무시잖아요. 그럴 때 베개를 이렇게 뒤 베고 자잖아요. 베개를 베고 잘 때 이렇게 뒤척, 뒤척, 아, 이리 뒤척, 이리 뒤척, 저리 뒤척 막 잠을 못 자잖아요. 그럴 때 베갯잇에다가 이쪽에 한 방울 톡톡, 이쪽에 한 방울 톡톡 해서 어, 라벤더 뭐 이런 거, 라벤더도 괜찮고 전 타임도, 타임 어, 어, 오일도 한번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뒤척였다가 또 고기 이렇게 뒤척할 때 이 향이 이쪽에도 나라고 베갯잇 한 방울씩, 아니면 화장지에 하나씩 한 방울 떨어뜨려서 어, 베갯잇 사이에 하나씩 꽂아서, 예, 이렇게 이렇게 호흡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옷깃, 옷깃도 이제 뭐 옷깃에 제가 한 방울 하는 거는 좀 비추. 왜냐하면 이런 블라우스 같은 이런 옷깃에다가 한 방울 떡 떨어뜨렸을 때 이것도 기름이라고. 에센셜 오일도 오일이기 때문에 약간 얼룩질 수 있어요. 음. 특히나 인견, 그러니까 인견, 인견보다는 견으로 만든 약간 실크 블라우스 같은 그런 옷들은, 네, 아로마음님 들어오셨네요. 네, 아이고 반가워요. 우리 브랜드 마스터님, 플러스님, 아로마마음님 너무 반갑습니다. 소통해 주시면 안녕하세요. 뭐 어떤 게 좋았다든가, 네네. 어떤 게 지금 저는 쓰고 있는데 어떤 게 좋았다든가 같이 소통해 주시고 질문해 주셔도 괜찮아요. 자, 이런 옷이나 음, 어, 견에는 이렇게 떨어떨어 얼룩이 지어가지고 좀 그런 경우가 있긴 해요. 제가 대학원 다닐 때 <laughs> 많이 썼던 방법인데 수업하는데 엄청 졸린 거야. 그래가지고 언니들 막 손도 꾹꾹 주물러주고 옆에 있는 그 같은 학우들, 동, 동기생 원우님들 어, 중에 특히나 옷을 좀 샤랄라 예쁘게 입고 다니는 언니가 있었는데 그 언니 어, 어, 그 견으로 만든 어, 자, 실크 블라우스 한 방울 떨어뜨렸다가 채연아 네가 뿌려줘가지고 언니 어제 얼룩졌어. <laughs> 그런 얘기 들은 적이 있어요. 예, 지금 갑자기 기억이 납니다. 한 십 년 전인 얘기가 막 스물스물. 예, 이렇게 음, 건조호흡법은 화장지라든가 네, 손수건, 베개닛, 옷깃 등이 한 방울 두 방울 떨어뜨려 가지고 그 말 그대로 뭐 물이 안 들어간 상태에서 아로마 오일을 즐기는 방법. 음. 자, 코로 흡입하는 방법, 이제 이렇게 코로 흡입하면 숨을 쉴 수 있는 그 방법이죠. 이런 방법이나 또 어, 아로마 스톤 있죠. 아로마 스톤이라고 그러면은 그 우리 왜 도자기나 돌멩이 같은 어떤 그 구워 있는 네, 그 거기다가 아이고 맞아요. 면도 살짝 얼룩 생기더라고요. <laughs> 맞아. 자, 돌멩이 같은 돌멩이 같은 이런 스톤 같은 이 돌멩이 같은 이런 거 어, 여기에다가 아로마 오일을 수시로 그냥 떨어뜨려 가지고 차량에 뭐 그렇게 많이 써는, 쓰는 걸 제가 봤고 저는 안 써봤어요. 그거는. 근데 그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어, 전기 전열기구에 꽂아가지고 쓰는 방법보다는 차라리 저는 그게 그걸 더 좋아해요. 왜냐하면 뭐 좀 약간 저 자연스러운 걸 저는 또 어, 추구하는 사람이어서 좀 그런 것 같긴 해요. 자, 그 다음에 목걸이, 이제 저 목걸이 강의 때 참 많이 하고 다니는 게 이제 목걸이인데요. 목걸이에 아주 가늘게 목걸이 그, 그 구멍 사이에 대롱으로 오일을 여기다가 펌프 빡, 빡 해가지고 한 방울 좁게 몇, 몇 방울, 한 방울도 아니겠네요. 한, 한 열 방울 이상 쏙 들어가겠네요. 쭉 들어가요. 근데 이것도 숨 쉬고 잘 넣어야지. 안 그러면 막 뿡뿡 넣다가 뽀글뽀글 바깥으로 흘러 새 나와. 그래서 잘 넣으셔야 된다는 거. 호흡 잘 하시면서. 자, 건조 흡입법 이런 게 있고요. 어, 자연스럽게 올라온 아로마와 친해지는 그런 호흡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이것도 예, 벌써 십 분이 넘어가네. 호흡법 하나 가지고. 어, 짧게 그냥 끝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러네요.
자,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굉장히 또 많이 이제 활용하는 방법, 이제 어, 도자기나 뭐 이렇게 건조 화장지, 손수건, 베개니 뭐 이런 방법이 있었다면, 자, 호흡을 하는 호흡법이긴 하지만 램프에다가 어, 네, 지금 피피티가 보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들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제 도자기 램프 있죠. 왜 위에는 이렇게 접시처럼 이렇게 물을 부어서 담을 수 있는 도자기에 밑에는 이렇게 그 뭐랄까 tea light candle을 이렇게 켜서 전기를 그, 어, 그 불꽃에다가 이제 불꽃이 올라오게끔 이제 네, tea light candle을 켜서 불을 붙여 켜서, 자, 도자기 그 사이 위에 이렇게 물이 담겨져 있으면 물이 계속 데펴지게 해서 온도가 식어지지 않게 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은 어, 뭐라 그럴까, 좀 분위기 있죠. 운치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음, 아로마 오일을 자기가 좋아하는 오일들, 램프는 조금 더, 네, 건조법보다는 오일 양이 좀 들어가야 되죠. 만약에 어, 지금 자기가 있는 공간이 작은 그 책, 책만 보는 그냥 책상에 있는 작은 공간, 제일 작은 방, 아파트 뭐 삼십구 평 중에 제일 작은 방, 그 정도 방이라고 생각한다면 이런 거 오일 한 다섯, 여섯 방울 똑똑 떨어뜨리면 괜찮을 거예요. 뭐 레몬이나 오렌지나 티 트리나 라벤더나 뭐 다 좋습니다. Frankincense, 뭐 파인, 뭐, 뭐 자모 다 좋아요. 자, 그런데 향이 너무 뭐 이렇게 여-, 강한 걸 싫어한다. 처음에 한 세 방울만 먼저 해보세요. 근데 작을걸요. 저는 좀 향이 너무 은은하고 이거보다는 좀 향을 호흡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조금 뭐 열다섯 평 뭐 있다 하더라도 면적 나가고 나면 열 평이라 치더라도 좀 방이 좀 크다. 그러면 다섯 방하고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수시로 뿌려요. 그 수시로 뿌려가 좀 한 은은하게, 저는 한번 tea light candle을 켜고 나면은 한 세 시간, 네 시간 이상 더 즐기는 편이어가지고, 어, 금방 향이 좀 이렇게 날아가고 없어져요. 확산도 계속 이제 수증기 정류로 해서 계속 밑에 tea light candle이 켜져 있고 위로는 계속 물이 증발되기 때문에 물이 따뜻하게, 대신 따뜻한 물을 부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계속 증발되기 때문에 물을 좀 채워주고 계속 오일들은 떨어뜨려 주는 것이 방법이에요. 자, 특히 비가 오는 날, 아이고 커피 한 잔, 아우 딱이죠. 너무너무 분위기 있고 좋죠. 잠깐의 스트레스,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면 벌써 요거, 음, 램프에다가 물 붓고 이거 하는 거가 습관인 것 같아요. 사무실 들어가거나 했을 때 이제 좀 번거롭고 귀찮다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톡톡해서 호흡하는 방법이, 어, 편하실 테고, 그냥 아침에 커피 내려서 먹는 거랑 똑같아요. 어, tea light candle에다 불 붙이고 물 붓, 뜨거운 물 램프에 붓고 똑똑똑똑 이런 방법, 이런 방법을 많이 쓰고, 어, 여러 명이 같이 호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사무실에 뭐 두세 명, 가족이 있는 거실이라 그러면 또 여러 명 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공기 중에 이렇게 물을 이렇게 확산시키는 방법이 있다면 전열기구를 통해 가지고 전기램프가 또 있어요. 여러분 전기램프, 어, 저는 전기램프 안 써봤어요. 안 써보고 그냥 사용 방법만 이렇게 확인해 봤었는데, 전기램프는 발열 그 전기를 꽂아가지고 하루 종일 뭐 긴 시간 동안도 쓸 수가 있겠죠. 그 대신에 그 좀 티라이트 캔들을 안 써도 되니까 좀 영구적인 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써보니까. 자, 어, 그렇게 사용해 보시면 또 바꿔, 중간에 바꿔든 자주, 자주 안 써봤어요. 자, 그래서 오일을 전기램프 안에다가 떨어뜨려 가지고 전기가 따뜻하게 열이 있기 때문에 발열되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물을 데피거나 뭐 뜨거운 물을 붓거나 티라이트 캔들을 그, 어, 해야 되는 수고로움이 없어도 충분히 또 즐기는 방법이기도 해요. 이런 방법이 있고, 또 여러분 가장 편하고 좋은 방법, 사무실에 자기 그 커피 잔 하나씩 다 머그잔 있죠. 유리잔보다는 그냥 머그잔이 그 그냥 머그라 그러면 유리잔 뭐, 어, 뭐, 뭐 머그가 바로 그 잔이기 때문에 잔을 머그라고 부르잖아요. 특히 도자기 잔이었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 아, 그런 그 머그에다가 뜨거운 물을, 우리 커피 마시듯 차 마시듯 좀 뜨거운 물을 붓고 한 방울 톡, 오늘 기분이 좀 아니야 그러면 자기를 기분을 확 좀 올릴 수 있는 거, 아니면 좀 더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좀 상쾌하고 어, 이런 느낌 나, 느낌 좀 보고 싶어. 파인, 이런 제가 손에 갖고 있는 파인이라든가 사이프러스라든가 잎사귀 향, 어, 제가 추천드려요. 한 방울 톡톡 이렇게 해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머그 잔을 들고 이렇게 잔을 딱 들고 있으면 근데 이렇게 코를 그냥 굳이 이렇게 안 박아도 가만히 있어도 호흡을 이렇게 이렇게 느낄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오늘은 이렇게, 음, 자, 어, 이렇게 전기램프로, 아, 아, 그럼요. 아로마 가습기도 있는 방법이 있네요. 제가 아로마 가습기는 그, 굳이 말씀 안 드렸는데, 그 특히나 가을철, 겨울철 건조할 때, 어, 아이 방에 특히 등등등. 네. 무선 디저, 무선, 무선, 이제 무선으로 하는 것 중에 전기를 바로 꽂아서 바로 이 전열기 꽂아서 쓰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것도 좀 써보세요. 예. 그것도 좋고, 아이 방에 가습기, 예, 가습기, 지금 가습기를 우리 아로마님 말씀하셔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그거 있잖아요. 예전에 몇 년 전에 그 가습기 청소하는 그 옥시에서 만들어가지고 나온 그 물질 가지고 아이가 사망했던, 예, 그 어떤, 음, 기도, 그러니까 사망했던 그런, 음, 안 좋았던 기억이 나, 생각이 나는데, 가습기 하면 딱 그거 생각나요. 그래서 우리가 가습기 이런 세척 이런 거에 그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지 않고 우리가 즐기고 건강에 백 배 더 활용하시는 방법은 가습기에다가 네, 아로마 오일 떨어뜨려 가지고 그냥 쓰는 거예요.
가습기 그 물, 그 뭐, 뭐 찌꺼기 발생 안 하라고 가습기 세척하면서 어, 바로 쓸 수 있는 그 물, 물에다가 옥시 타서 그런 거, 해- 그런 거 하지 말고, 어, 그 다시는 그렇게 그런 일 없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엄마가 좀 부지런해야 뭐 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가습기 우리가 그냥 우리가 마시는 물 그, 어, 그 뭐라 그러지? 요즘 이제 정수, 정수기 쓰기 때문에 많이 그러는 경우는 잘 없겠다 하지만 물통 일, 일 리터짜리 물통 뭐, 뭐 플라스틱이 됐던 유리가 됐던 물 우리가 계속 날마다 깨끗하게 청소해서 마신데도 불구하고 안에 물때 끼잖아요. 정수기도 쓰다 보면 물때 끼잖아요. 자, 그런 것도 있는데 특히나 그런, 그런 살균 뭐 세척이 되는 그런 거 사서 굳이 안 넣더라도, 자, 제가 써보니까 가습기 쓸 때 써보니까 오일을 떨어뜨리니까 기름이잖아요. 물하고 만나다 보니까 얘가 돌고 돌아도 가장자리에 이렇게 때가, 오일때가 이렇게 오일 그 띠가 이렇게 이렇게 형성돼요. 그럴 때 여러분 그 물티슈 있잖아요. 물티슈를 가지고 싹 닦아내고 다시 한번 그 요즘에 천연 세제 많잖아요. 그런 걸 살짝 닦아내가지고 센스 있게 우리 한번 써보자고요. <laughs> 그런 거 추천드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음, 아로마 테라피를 가지고 아로마, 아, 아로마 테라피, 아로마 에센셜 오일을 가지고 아로마 테라피 하는 방법 중에 가장 쉬운 방법, 흡입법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같이 함께 나눠봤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네, 방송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만나요. 내일 일요일인데 제가 방송할 수 있을까요? 음? 귀차니즘으로 또 일요일날 아, 나 쉬어야지 이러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방송, 네, 여기까지 종료하겠습니다. 네, 방송 종료. 네, 그리고 라이브도 네, 방송을 종료해 볼게요. 네, 여러분 오늘도 반가웠고요. 네, 또 만나요.